교통사고나 낙상사고로 허리를 다치셨나요? 진단서에 경추골절, 흉추골절, 요추골절 같은 말이 적혀 있다면 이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골절이 발생했다는 건 단순한 뼈 부러짐이 아니라 몸의 중심 기둥이 무너진 거기 때문입니다. 척추는 우리 몸을 지탱하는 뼈일 뿐만 아니라 중요한 신경이 지나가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척추에 골절이 생기면 단순한 통증을 넘어서 심한 경우 마비나 배변장애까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교통사고로 척추에 골절이 생겼거나 시설물 사고 또는 다른 사람의 부주의로 인해 내 척추에 골절이 생겼다면 확실한 손해배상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때 손해배상금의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그리고 압박률이 얼마나 되는지입니다. 예를 들어 수술 없이 물리치료만 받으셨거나 골시멘트를 주입하는 척추성형술만 받으셨다면 보험사에서는 대부분 1년에서 5년 정도의 한시장애로만 평가하려 합니다. 다만 압박률이 높을 경우엔 영구장애로 주장해 볼 수는 있습니다. 반대로 척추유합술처럼 나사를 고정하는 수술을 받으셨다면 이건 압박률과 관계없이 영구장애로 인정됩니다. 척추를 고정한 만큼 움직임이 영구적으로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치료 방법과 압박률에 따라 인정되는 장애 기간이 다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험금에서도 큰 차이가 발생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척추에 골절이 생기는 큰 사고를 당하고도 보험사에서 알아서 잘 계산해 주겠지 하고 그냥 기다리십니다. 문제는 현재 어떤 치료를 받았는지, 영상검사에서 압박률이 얼마나 나왔는지 정확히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보험사가 일방적으로 산정한 금액을 그대로 수용하게 된다면 제대로 된 보상을 놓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압박률은 평가자에 따라 1도에서 2도 혹은 그 이상 차이 나기도 하는데 이 차이가 장애율 그리고 보험금에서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보험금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그리고 개인이 가입한 상해후유장해 보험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보상이 이루어지는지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보험사에서 손해액을 어떻게 산정하는지, 또 개인이 가입한 상해후유장해 담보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보험금이 지급되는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상책임사고에서 손해액을 계산할 때는 다음과 같은 항목으로 나뉩니다. 치료비, 위자료, 휴업손해, 간병비, 향후치료비, 상실수익액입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상실수익액입니다. 이건 후유장해가 남아서 앞으로 일을 제대로 못하게 되는 손해를 돈으로 계산한 항목인데요. 척추골절의 경우 전체 보상금의 절반 이상이 여기에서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 무과실 사고의 피해자의 월소득이 300만 원이고 장애율이 30%, 장애기간이 25년으로 인정된다면 상실수익액만 해도 1억 7천만 원이 계산됩니다. 그런데 보험사는 절대로 이걸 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골다공증 혹은 골감소증이 있으시네요. 또는 압박률이 낮으니 영구장애는 아니라고 하거나 사고에 대해 피해자의 과실 등을 근거로 기왕증, 장애기간, 과실 비율을 끌고 와서 손해액을 줄이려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장애 진단의 적정성과 객관적인 자료를 확보하는 겁니다. 수술 기록, 영상자료, 진단서, 소득 증빙 자료까지 꼼꼼하게 정리해 두셔야 보험사에 맞서 정당한 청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여기에 꼭 챙기셔야 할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개인이 가입한 보험입니다. 교통사고나 배상책임사고로 합의금만 받고 끝내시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상해보험, 운전자보험, 종합보험 등에서 상해 후유장해 담보가 가입되어 있으시다면 이 보험금도 반드시 따로 청구하셔야 합니다. 개인보험 후유장해 진단서는 교통사고 후유장해 진단서와 다르게 AMA식으로 발급받아야 합니다. 척추가 휘어지거나 압박되신 경우 혹은 유합술을 하신 경우 가입금액의 10%에서 많게는 50%까지 보험금이 지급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개의 보험회사에 상해 후유장해 담보가 각각 가입되어 있고 이 담보들을 다 합쳤을 때 3억 원일 경우 장애율이 30%가 인정된다면 9천만 원을 일시에 받으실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도 보험사는 기왕증이 있다, 장애율이 과하다는 등의 이유로 지급률을 깎으려고 합니다. 보험사는 이런 청구를 하루에도 수십 건, 수백 건씩 처리하는 전문가입니다. 반면 피보험자는 생애 한두 번 겪는 일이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손해사정 실무를 잘 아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료를 정리하고 보험사에 논리적이고 객관적으로 대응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